마지막으로 당신이 진정으로 깨어있다고 느낀 적이 언제였습니까? 단순히 몸이 잠에서 깬 상태가 아니라 당신의 정신과 영혼까지 온전히 깨어있다고 느꼈던 순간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제와 똑같은 생각, 똑같은 감정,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며 무의식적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마치 수년 전에 스스로 만들어 놓은 보이지 않는 굴레에 갇혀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늘 그렇듯 비슷한 기분을 느끼고 비슷한 방식으로 세상에 반응하며 이게 바로 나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진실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당신이 나라고 믿고 있는 그 모습이 사실은 너무나 오랫동안 반복하고 연습해서 이제는 완전히 자동화되어 버린 습관과 감정, 그리고 기억의 집합체에 불과하다면 어떨까요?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현재 삶은 당신이 가진 무한한 잠재력의 결과가 아니라 당신이 가장 꾸준하게 반복해온 생각과 행동 패턴의 직접적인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그 낡은 패턴을 깨부수지 않는다면 당신의 삶에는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똑같은 생각은 똑같은 선택을 낳고 똑같은 선택은 똑같은 행동으로 이어지며 똑같은 행동은 결국 똑같은 결과를 가져올 뿐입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변화할 힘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뇌가 당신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당신을 어제와 똑같은 상태로 유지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익숙함은 비록 그것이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아닐지라도 편안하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수많은 꿈들이 그저 꿈으로만 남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막연히 적절한 때, 완벽한 기분, 특별한 신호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적절한 때란 당신이 이전과 다르게 행동하기로 결심하는 바로 그 순간에 비로소 창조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매일 당신이 똑같은 감정 상태를 반복할 때마다 당신의 뇌는 그 감정을 당신의 기본적인 미래 설정값으로 만들도록 회로를 연결하고 강화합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이 고리를 끊지 않는 한 당신의 미래는 과거의 복사본과 끔찍할 정도로 닮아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아름다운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단 몇 분이라도 다르게 생각하기로 선택하는 그 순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삶으로 향하는 문을 열게 됩니다.
당신의 마음은 고정된 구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생각과 감정에 끊임없이 반응하는 살아 숨쉬는 유기적인 네트워크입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새로운 생각을 불어넣기로 결심할 때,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감정을 의도적으로 느끼기로 선택할 때, 당신은 당신의 뇌를 새롭게 프로그래밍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변화는 반드시 거창하고 압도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단 하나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당신의 새로운 일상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제의 감정이 오늘의 행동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을 멈추기로 결심할 수 있습니다. 과거라는 낡은 각본에 따라 사는 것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되고자 하는 모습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모든 자동적인 생각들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당신에게 힘을 주는 생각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척 연기하거나 억지로 좋은 생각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마음의 운전대를 되찾는 일입니다. 당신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되찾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 내면에 세상에 보여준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무언가가 잠자고 있다고 느껴본 적이 있다면 당신이 옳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이 듣게 될 이야기들은 바로 오늘부터 당신 안에 그 위대한 버전을 현실로 끌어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 삶의 사령부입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 모든 반응, 당신이 좇거나 혹은 포기하는 모든 꿈은 바로 그곳, 당신의 머릿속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당신이 그곳에 통제권을 쥐지 않는다면 다른 무언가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소음, 내면의 두려움, 다른 사람들의 의견 같은 것들 말입니다. 당신이 허락한다면 그것들은 기꺼이 당신의 미래를 멋대로 결정해 버릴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자신의 소중한 집중력을 도둑맞도록 내버려 둡니다. 스스로를 위한 깊은 호흡 한번 제대로 하기도 전에 세상의 소음과 비교의식으로 자신의 뇌를 채웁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을 창조하는 삶이 아닌 반응하는 삶으로, 주도하는 삶이 아닌 생존하는 삶으로 시작하고 맙니다. 당신이 당신의 집중력을 내어줄 때 당신은 당신의 힘을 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당신이 살 수도 있었던 또 다른 놀라운 삶입니다. 마음을 이끈다는 것은 억지로 생각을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라는 귀한 자원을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 현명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반복적으로 집중하는 것은 당신의 인식 속에서 그리고 당신의 현실 속에서 더욱더 강력해집니다. 만약 당신이 끊임없이 당신의 한계에 대해 곱씹는다면 당신의 뇌는 그 한계가 사실이라고 믿게 할 증거들을 찾아낼 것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가능성에 집중하도록 스스로를 훈련시킨다면 당신의 뇌는 그 가능성으로 향하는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경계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함께 활성화되는 뉴런은 함께 연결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당신이 어떤 생각을 더 자주 반복할수록 그 생각은 하기가 더 쉬워지고 더욱 현실처럼 느껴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집중력을 완전히 장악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세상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삶을 멈추게 됩니다. 과거에는 당신의 주의력이 온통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파묻혀 있어 놓치고 말았던 기회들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말 한마디나 일시적인 좌절에 당신의 하루 전체가 흔들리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세상이 당신의 기분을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는 대신 당신 스스로 당신의 상태를 선택하는 능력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목적 없이 표류하는 삶과 목적을 가지고 항해하는 삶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당신이 의도를 가지고 가꾸는 마음은 당신을 방해하는 적이 아니라 당신을 위해 일하는 가장 강력한 아군이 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며 당신이 정확히 어떻게 느끼고 싶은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싶은지, 그리고 더 이상 무엇을 용납하지 않을 것인지를 스스로 결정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생각에 대해 너무나 명료하게 깨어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 즉시 그것을 알아차리고 질문하고 당신의 비전과 일치하는 생각으로 대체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정신적 경지에 이르는 길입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온전한 깨어있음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을 가두는 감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의심과 두려움을 계속해서 재생하며 마침내 그것이 당신 자신이라고 믿게 만드는 감옥 말입니다.
혹은 너무나 생생하고 매력적인 미래를 설계하여 매일 그 미래를 향해 강력하게 이끌리는 힘을 느끼게 하는 작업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매 순간 생각 하나하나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자신의 마음을 통제하는 자가 자신의 운명을 통제합니다. 그리고 일단 당신이 그 통제권을 주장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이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당신만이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의 현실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미래가 현실이 되기 전에 그것을 먼저 느끼는 것입니다. 당신의 뇌와 몸은 당신이 일상적으로 느끼는 감정에 끊임없이 귀를 기울이고 그 감정을 신호 삼아 다음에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를 결정합니다. 만약 당신이 영감을 얻고 자신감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끼기 위해 외부 상황이 먼저 바뀌기를 기다린다면 당신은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외부 세계가 당신의 내면 세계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나중에 경험하고 싶은 것을 지금 느끼기로 선택할 때 당신은 당신의 마음과 몸에 당신이 원하는 미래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뇌는 생생하게 상상한 것과 물리적으로 경험한 것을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감정 상태를 꾸준히 만들어낼 때 당신은 당신의 신경계를 그 미래에 익숙해지도록 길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마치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하고 당신의 모든 행동은 그 비전과 일치하기 시작합니다. 과거에는 눈에 띄지 않았던 기회들이 갑자기 당신의 시야에 들어오고 한때는 어렵게만 느껴졌던 선택들이 자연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거짓된 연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살고 싶은 삶과 당신의 내면 환경을 일치시키는 프로그래밍 과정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믿기 전에 먼저 증거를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성공한 기분을 느끼기 전에 먼저 좋은 직장을 얻어야 하고 사랑받는 기분을 느끼기 전에 먼저 연인이 생겨야 하며 평화를 느끼기 전에 먼저 자유를 얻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고방식은 당신을 현재의 현실에 단단히 묶어둘 뿐입니다. 당신은 이미 존재하는 것의 감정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미래는 허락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미래의 자신을 체화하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아직 현실이 되지 않은 것들에 대해 미리 감사함을 느낄 때 당신은 확신이라는 강력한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것입니다. 그 확신은 당신의 집중력, 당신의 행동, 그리고 당신의 에너지를 변화시켜 마침내 당신의 외부 세계가 당신의 내면의 선택을 반영하기 시작하도록 만듭니다. 여기에는 명료한 자각이 필요합니다. 좌절감, 의심, 두려움에 빠져드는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당신이 지금 낡은 과거의 삶을 다시 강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십시오. 이러한 감정들을 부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감정들이 당신 삶의 주도권을 쥐도록 내버려 두는 것을 거부하라는 것입니다. 그 감정들을 당신이 원하는 미래에 속한 감정들, 즉 자신감, 기쁨, 기대감, 감사함으로 대체하십시오. 그 새로운 감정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붙잡으십시오. 그것들이 익숙해지는 순간 그것들은 당신의 새로운 기준선이 되고 당신의 삶은 그 기준에 맞춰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그것은 명령입니다. 당신의 마음과 몸에게 어떤 현실을 준비해야 할지 알려주는 지침서와 같습니다. 감정을 다스림으로써 당신은 당신 이야기의 진정한 작가가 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이 추구하는 성공, 사랑, 건강, 그리고 자유를 느끼기로 결심하십시오. 그 느낌이 당신의 말과 행동, 그리고 모든 결정을 이끌도록 하십시오. 당신이 그 상태에서 더 많이 살아갈수록 당신의 현재 현실은 그 상태에 맞춰 더 빨리 재편될 것입니다. 당신은 삶이 바뀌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가 변화가 되는 것이며 삶은 당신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은 편안함이 끝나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은 결코 안전하고 익숙한 것의 경계 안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안전지대의 벽을 진정한 안식처로 착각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바칩니다.
편안함은 유혹적입니다. 예측 가능성, 통제하고 있다는 환상, 그리고 지금 있는 그대로 머물러도 된다는 안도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당신의 잠재력을 조용히 질식시키고 오직 압박 속에서만 드러나는 당신의 진정한 힘과 가능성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당신의 뇌는 불편함을 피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것을 위험과 연관짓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과거 인류의 생존에는 유용했지만 당신의 꿈을 실현하는 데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당신의 마음은 경보를 울리며 당신이 아는 곳으로 되돌아가라고 설득합니다. 그 경보는 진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물학적 반응일 뿐입니다. 변화의 핵심은 그 경보를 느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편안함 대신 용기를 선택하는 모든 순간 당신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의 한계를 확장시킵니다. 불편함은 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이 진행 중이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근육이 저항을 통해 강해지는 것처럼 당신의 정신은 도전을 통해 강해집니다. 불편함을 당신이 있어야 할 바로 그 자리에 있다는 신호로 재해석하십시오. 그 불안하고 불확실한 느낌이야말로 당신이 더 이상 과거의 반복 속에서 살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고 새로운 습관을 들이며 과거의 당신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작게 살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두려움이 그어놓은 선 안에서만 머물기 위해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당신이 느끼는 불편함은 내일 당신이 의지하게 될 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을 환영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에게 당신이 살아있고 성장하고 있으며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딛고 있음을 상기시키도록 하십시오. 편안함이라는 새장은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위대한 삶을 결코 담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너머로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당신의 진정한 자유를 향한 발걸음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한순간에 일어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끈기의 과정입니다. 진전이 더디거나 보이지 않을 때조차 비전을 포기하지 않는 끈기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흥분과 함께 시작하지만 결과가 자신이 정한 시간표대로 나타나지 않으면 포기해버립니다. 그들은 일시적인 어려움을 영원한 실패로 착각합니다.
포기하고 싶은 바로 그 순간이 종종 돌파구에 가장 가까운 순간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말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으로 가는 길은 거의 직선이 아닙니다. 그 길은 구불구불하고 도전적이며 모든 단계에서 당신의 헌신을 시험합니다. 당신이 깨부수려는 낡은 패턴들은 저항 없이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익숙한 사고방식과 행동으로 다시 끌어당기려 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실패하고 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끈기는 의도와 현실 사이를 잇는 다리입니다. 감정이 요동칠 때, 동기가 떨어질 때, 초반의 흥분이 사라지고 일이 무겁게 느껴질 때에도 계속해서 나아가는 훈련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멈춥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꿈꾸던 삶에 도달하는 이유입니다. 의심이 믿음보다 더 크게 들리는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끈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거나 영감이 계속 솟아오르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기분이 아니라 헌신으로부터 행동하십시오. 헌신은 변명과 협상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가 힘든지 어떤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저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당신이 그것을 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오래 그 길에 머물러야만 나타날 것입니다. 저항보다 더 오래 버티십시오. 당신을 작게 만들었던 과거의 시간표보다 더 오래 버티십시오. 결승선이 아무리 멀어 보여도 계속해서 나아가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당신이 상상했던 삶이 더 이상 꿈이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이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 용기, 창의성, 그리고 훈련. 그것들은 언젠가 개발해야 할 자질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바로 지금 당신 안에 존재하며 당신이 그것들을 사용하기로 결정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있는 곳과 당신이 가고 싶은 곳 사이에 서 있는 유일한 것은 지체 없이 행동하겠다는 결심뿐입니다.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며 보내는 모든 하루는 당신이 더 이상 원하지 않는 삶을 강화하며 보내는 하루일 뿐입니다. 당신이 품고 있는 비전은 무작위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살도록 운명 지어진 삶의 청사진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가슴 속에 있다면 그곳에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임무는 그것을 현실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세상은 당신의 꿈을 친절하게 건네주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을 시험하고 밀어붙이고 때로는 당신을 완전히 막아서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들은 당신을 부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빚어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이 마주하는 모든 도전은 당신이 만들어갈 삶을 지탱하는 데 필요한 자질들을 강화시켜줍니다. 그 과정이 없다면 당신은 그 결과를 담아낼 그릇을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적지만큼이나 여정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은 모든 것을 바꾸는 선택을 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를 연습하는 것을 멈추고 미래를 연습하기 시작할 힘. 그저 바라기만 하는 것을 멈추고 직접 쌓아 올리기 시작할 힘. 허락을 기다리는 것을 멈추고 당신이 되어야만 하는 그 사람으로 살아가기 시작할 힘. 당신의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은 저 멀리 앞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있으며 살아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들은 모든 것은 단순한 아이디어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것은 변화를 위한 프레임워크이며 힘과 명료함, 그리고 목적을 가지고 살기 위한 청사진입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멀리서 감탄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일부가 될 때까지 살고, 숨쉬고, 행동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당신 안에는 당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감정을 선택하고, 과거의 습관에서 벗어나고, 불편함을 성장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의도를 가지고 에너지를 보호하며, 마침내 당신의 비전이 현실이 될 때까지 끈기 있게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질 때 이것은 단순히 인생에서 이기는 규칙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되기 위한 토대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은 결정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말들을 그저 일시적인 동기부여로 흘려보내고 금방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말들이 당신 안에 영원한 무언가에 불을 붙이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이 순간 내리는 선택은 당신 삶의 모든 영역에 메아리처럼 울려 퍼질 것입니다. 당신이 행동하기로 선택한다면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상이 갑자기 쉬워져서가 아니라 당신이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하고 더 집중하고 더 단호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완벽한 기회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미래는 더 이상 완벽한 기회가 필요 없는 사람으로 당신이 거듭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찾는 힘은 행운이나 우연 혹은 외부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그 힘은 당신이 살고 싶은 삶과 일치하는 당신의 결정들이 매일 반복될 때 생겨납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의 잠재력 이하로 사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위로 솟아오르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알 때입니다. 당신은 단 하나의 삶, 그것을 온전히 살아낼 단 한 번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어 당신이 되어야만 하는 모든 것이 될 기회 말입니다. 망설임 속에서 그 기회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배운 것을 붙잡고 그것을 끊임없이 적용하며 당신을 내내 기다려온 당신의 진정한 버전 속으로 걸어 들어가십시오. 인생에서 승리할 시간은 언젠가가 아닙니다.